네, 원스타 One Point 시작할게요. 네, 아우, 자, 진짜. 38페이지, 그리고 38페이지에 있는 개념 이야기는 지난 시간 했으니까 수업 영상 마지막 부분을 다시 참조하셔서 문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8페이지에 있는 체크 문제를 바로 가서 볼 거예요. 밑에 있죠? 자, A. 네, 어서오세요. 네. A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0개고요. B 집합 원소의 개수가 35개입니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알려줬죠? 몇 개 있대요? 10개 있대요. 그럼 얘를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자. 귀찮아.
근데 이거 하지 않았나요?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고, 이건 안 했어요. 내가 내 기억으로 안 풀었어요. 이렇게 있고요. 자, 봐봐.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가 몇 개 있어? 10개 있대. 그럼 요 공통된 여기에 10개가 있는 거잖아.
네.
그럼 봐봐라. A 집합의 원소 몇 개 있었지? 20개 있지. 그럼 여기에 10개 있으니까 여기에 몇 개 있는 거야? 여기에도 10개 있는 거야. 그럼 여기에는 몇 개 있게? 15개 있는 거야.
25개.
25개죠. 됐죠? 결론. A와 B 뭐야? 합집합 원소의 개수죠? 뭐 하면 돼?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 더하면 몇이에요? 45개예요.
45.
그럼 선생님 이거를 공식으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아, 합집합 원소의 개수는 A집합 원소의 개수하고 B집합 원소의 개수를 더해. 그 다음 교집합을 빼면 되잖아. 왜 빼요? 두 번 셌으니까, 중복해서 셌으니까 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민재 괜찮니? 네, 넘어갈게요. 이런 문제. 2번. 뭔마? 다 까칠해. 자, 그 다음. A 교집합. 자, 교집합 원소의 개수를 구하셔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2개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지난 시간 수업 마지막에 얘기했던 AB 합집합 원소의 개수는 A집합의 원소와 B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 교집합 원소의 개수를 뺐단 말이야. 뭐 해주면 돼? 이 둘을 위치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교집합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셀 수 있다? A집합 원소, B집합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자고. 이렇게. 그래서 둘이 더하면 40이죠. 거기에서 31을 뺄게요. 몇 나와? 8. 이게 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 그려도 됩니까? 상관없죠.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이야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세 번째죠. 이번엔 A와 B의 교집합이 9개고 합집합이 40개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B집합의 원소의 개수도 몇 개인지 알려줬어요. 그럼 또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이번엔. 자, A가 있고 B가 있어. 자, 교집합이 9개니까 여기 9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 봐봐. 집합 B의 원소가 25개 있었지. 그럼 요 부분에 몇 개 있는 거냐?
16개가 있는 거잖아. 더해서 25개. 맞아? 합집합 원소가 40개래요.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얘를 더하면 40인 거지? 여기 몇 개 있어? 15개 있는 거잖아요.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여기 말하면 되는 거죠? 24개. 됐음? 이렇게 얘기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39페이지로 가시면 39페이지는 체크 문제 보시면 이건 체크 문제 바로 갈게요. 마찬가지. 다음 전체 집합에 있는 두 부분 집합에 대하여 다음 관계를 한번 구해봐라. 그럼 그림으로 그릴게. 자, A 집합이 여기 있고요. B 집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집합 안에 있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하자고. A 집합 원소가 13개, B 집합이 15개, 합친 게 25개래요. 그럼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우리는 A와 B의 교집합 원소도 몇 개인지 알 수 있다는 거지. 몇 개일까요? 몇 개죠? 몇 개요? 3개. 됐어? 어떻게 하면 돼? 둘이 더한 다음에 얘를 빼면 되잖아. 그럼 교집합 원소 개수 나오는 거잖아요. 됐죠? 왼쪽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둘이 더한 다음 합집합 원소를 빼면 교집합의 원소가 나와. 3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3개야. 그럼 여기는 10개, 여기는 12개가 있겠지. 합쳐보세요. 몇 나와요? 25 맞잖아요. 전체 원소 30개 있대요. 그럼 이 바깥쪽에 몇 개 있는 거야? 5개 있는 거죠. 자, 문제에서 물어봅니다. 이제 색칠하기 놀이죠. A 여집합, A 여집합, A를 제외한 이 바깥 부분, A의 바깥 부분, 여기를 말하는 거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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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죠? 여기 말하는 거야. 요 색칠된 부분에 원소 몇 개 있어요? 17개요. 됐지? 끝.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두 번째, B의 여집합, 여기죠. B의 여집합, B 바깥 부분 여기 얘기하는 거죠. 몇 개 있어요? 15개 있죠. 답입니다. 끝. 그럼 세 번째, 합집합의 여집합이죠. AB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이 색칠된 거의 반대 부분이지. 됐어? 색칠되지 않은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여집합이면 몇 개 있어? 5개. 됐죠? 수빈돼요? 그 다음 A 빼기 B입니다. A에서 B를 빼고 남은 애 여기죠? 순 A라고 하죠. 몇 개? 10개. B 빼기 A, B에서 A를 빼고 남은 애 순 B라고 하죠. 몇 개? 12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5개의 답을 차근차근 셀 수 있겠습니다. 결론은 그림 그리고 색칠하자. 색칠한 다음 해당되는 영역에 있는 원소 개수 세자. 괜찮나요? 그럼 18번으로 갑니다.
자, 18번으로 가시면 자, 볼게요. 유한집합 원소의 개수를 한번 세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먼저 1차적으로 해석을 빨리 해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얘예요. 왜 이러지? 얘입니다. 얘를 빨리 하셔야 돼요. 이거 해석 빨리 하셔야 돼. 얘가 도대체 누굴까? 어떤 영역을 말하는 걸까? 이거를 빨리 좀 해석해 주시면 그 다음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습니다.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습니다. 전체 집합 안 해요. 됐죠? 이렇게. 자, 문제에서 얘기하는 요 영역을 좀 얘기해 볼게요. A의 여집합입니다. A의 여집합입니다. A의 바깥 부분이죠. A의 바깥 부분 어딥니까? 여기죠. 어머, 여기 아닌데? 여기죠. 여기입니다. 괜찮죠? 이게 A 여집합이야. 그 다음 B의 여집합은 어디예요? B를 제외한 바깥 부분이지. B를 제외한 바깥 부분이죠. 그럼 여기는 파란색 펜으로 칠할게요. 여기죠. 됐어요? 요거지. 이거의 교집합이죠. 공통된 부분이지. 칠해진 거하고 색칠한 거하고, 아, 맞나요? 뭐지? <laughs> 아무튼 둘 다 칠해진 부분을 말하면 되는 거지. 그게 어디야? 그게 어디예요?
A, B 합집합의 여집.
네, 여기네요. 요 바깥 부분 여기잖아. 파란색과 검은색, 아, 파란색과 빨간색 둘 다 있는 애. 요 바깥 부분이잖아. 됐어? 얘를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드모르간의 법칙을 쓴다는 거야. 그래서 A와 B 합친 거의 여집합. 이거의 원소의 개수를 말하라는 거였죠. 이게 13개라고. 그럼 이 바깥쪽에 13개 있으니까 이 안쪽에는 몇 개 있는 거냐?
67.
네. 됐어요? 67이요?
맞지 않나요?
어, 왜 안 지워져? 어? 어? 어?
쌤 뭐예요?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저로 가봐. 됐죠? 아, 요 바깥 부분에 13개가 있대. 전체 원소가 80개 있는데 밖에 13개 있대. 그 얘기는 A와 B 합집합 원소가 몇 개 있다? 67개 있다라는 거네. 그럼 교집합이 20개예요. A에 52개 있으니 여긴 32개가 있는 거지. 합집합이 67이니까 요 B, 순 B에는 몇 개 있어야 되니?
다섯.
15개 있어야 되겠죠.
왜요?
됐죠? 15개 있어야 돼. 그래야 67 나오거든. 자, 문제에서 물어봤어요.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라고 하면 여기를 칠하는 거죠. 집합 B 원소 몇 개? 35개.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합집합과 교집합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색칠하시면서 문제 푸시면 돼요. 19번입니다.
자, 19번. 19번 문제 보시면 전체 학생이 40명인 학교가 있어요. 축구, 야구 선호도 조사했고 축구 좋아하는 게 22, 야구는 18, 모두 좋아하지 않는 학생이 10명이래요. 운동 자체를 싫어하는 애들이 10명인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자고. 아이고. 축구 좋아하는 애를 A집합, 야구 좋아하는 애를 B집합이라고 하면 축구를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임과 야구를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임이 있을 거고 전체 안에 이 두 부분 집합을 나눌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모두 좋아하지 않는 애들이 10명, A, B에 포함되지 않고 밖에 있는 애들이 몇 명이라고? 10명이라고. 왜 이래 넌? 새끼야. 조용히 해.
틀렸어요.
뒷반 프린트인데? 아씨, 몰라.
아이고.
괜찮아요. 물이에요. 괜찮아요. 네. 자,
나중에 보다가 오줌 싼 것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이니까 괜찮아요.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민서야, 괜찮니? 네. 어머, 내 신발 줬네? 어머. 야, 씨. 야, 내 신발 있잖아. 아, 이런. 아, 미안합니다.
쌤, 그럼 닦아요.
아, 이따 닦어. 마르겠지 뭐.
아, 더러워, 진짜.
자, 물이에요. 괜찮습니다. 정수된 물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밖에 10명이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아는 게 있어. 뭐야? A, B 합집합의 원소는 몇이다? 30이다. 전체 40인데 밖에 10명 있거든. 다 합치면 30인 거야.
네.
됐어요? 그럼 교집합의 원소 나오죠?
네.
어떻게 구해? A집합의 원소하고 B집합의 원소를 다 더한 다음 합집합 30을 빼면 이게 교집합이잖아요. 몇입니까? 10이네요. 교집합이 10인 거야. 그럼 A만 좋아하는 애들은 12, B만 좋아하는 애들은 8이 있는 거죠. 자, 축구만 좋아한다. 축구 누구예요? 순 A를 말한 거죠? 12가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정을 우리가 해보자. 자, 20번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들 참고로 수업 시작하면서 드렸던 이 문제는요, 다 한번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닮은꼴 문제하고 다 풀어오는 게 숙제가 됩니다.
끝났나요?
아니요, 이거 마지막 문제 해야죠. <laughs>
혹시 지금 녹화 중인가요?
아이씨. 네.
되게 리얼 버라이어티네요.
아, 그럼요.
생방송으로 그냥 다 오늘? 이거 편집 없이 그냥 올리는 거죠?
그럼요. 편집을 할 수가 없. 내가 편집할 줄 모르거든.
아, 정말요. 쌤 정기 조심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민서 괜찮니? 네.
진짜
<laughs> 많이 마셔요. 네.
저랑 무하나요, 목소리.
자, 20번입니다. 어느 등산동호회 회원 60명을 대상으로 설악산 지리산을 등반해본 회원수를 조사했는데요. 42명, 33명이었습니다. 모두 등반해본 회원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모두 등반해본 회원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네?
교집합.
교집합. 설악산도 갔고 지리산도 간, 둘 다 모두 간 회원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이거를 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 앞에 있는 예제랑의 차이점. 집합 A와 집합 B의 원소 개수만 줬어. 다른 거 준 게 있다 없다? 없다 이거야. 자, 생각해보자. 얘들아. A와 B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집합 A하고 집합 B하고 더한 다음
2. 교집합을 빼요.
합집합을 뺐죠.
아, 네.
맞아요? A가 몇인지 나와 있지.
네.
42. B는 33. 그럼 여기는 따도 몰라. 그래서 아몰랑 이렇게 얘기한 거지. 됐어요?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아요? 합집합의 원소를 모르니까 당연히 교집합도 모르죠. 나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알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나다.
잘 들으세요. 전체 몇 명이야?
60명.
60명이야. 맞아요?
네.
60명이야. 자, 그럼 문제. 42하고 33을 더해요. 몇입니까?
75. 75요.
75죠. 이거는 고정이야. 맞아? 얘는 75는 고정인데 여기서 빼는 거지. 누구를 빼? 합집합 원소를 빼는 거지. 합집합 원소의 개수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전체 60명이라는 걸 알지? 설악산과 지리산을 다녀본 사람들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모른단 말이야. 안 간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대신 우리는 교집합을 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얘가 필요하다고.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75에서 가장 많이 뺄 수 있다를 생각해 보는 거야. 몇 명?
72. 42.
60명.
아, 60은 다
아, 60명 대상.
됐어?
가본 거예요?
모두 다 갔던 걸로 보는 거야. 그러면 뺄 수 있는 가장 큰 수 몇이야? 60이 되겠지.
네.
그럼 내가 75에서 뺄 수 있는 제일 큰 수가 65니 60이니 여기에 60을 딱 넣어서 계산하면 몇 나와?
60.
15가 나올 거야. 여기서 문제. 이 15가 의미하는 건 뭘까?
최소.
최소값이죠. 왜? 75에서 뺄 수 있는 가장 큰 애를 뺀 거야. 그럼 결론 얘가 뭐야?
소.
최소값.
그러면 두 사람 모두 등반해본 회원수의 최소값인 거예요, 15가?
네.
아하.
뺄 수 있는 가장 큰 애를 뺀 거거든. 맥시멈 뺀 거거든. 그럼 문제. 최대값은 뭐냐?
1 뺀 거 아니에요?
제일 작은 거, 두 원소. 빵명. 15에서 뺀 거?
15 빼기 6!
다 나왔어요.
34. 10 빼기 16.
33. 아, 뭐야.
16, 16 뺀 거.
34.
33이죠.
왜요?
왜? 극단적인 경우 생각하세요. 지리산을 간 사람이 33명인데 얘네들은 전부 다 지난주에 설악산을 갔다 왔어.
네?
됐음?
네?
이 33명, 지리산을 간 33명은 지난주에 이미 설악산을 다 갔다 온 사람들이야. 됨?
네.
자, 보세요. 결론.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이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접근하냐면 이 교집합의 최대값은 A 또는 B 둘 중에 작은 값 말해주시면 돼. 그래서 포함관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다시 말하면 설악산 갔다 온 지리산 갔다 온 사람이 설악산에 포함된 거야. 교집합 누구예요? B. 됐니? 이게 최대값이야. 최소는 어떻게 했어? 일단 A 집합이랑 B 집합 원소를 더한 다음에 여기서 전체를 그냥 뺀 거야. 이게 최소값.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런 경우가 나올 수 있나요? 이거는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가능한지 아닌지를 나한테 따로 말해주세요. 부탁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오늘 수업 진도를 많이 못 나가서 일단 영상을 올리기는 할 건데 숙제는 여기까지가.